안녕하세요. 꽃과열매입니다. 6월의 텃밭 가드닝 1편입니다. 조선시대에 북저라고 불리웠으며 중국 표현 감저에서 온 것으로 추정되는 이름을 가진, 그리고 조선시대 숙종 때 들어온 것으로 광둥성이나 대만에서는 말방울과 닮았다고 해서 마령서라 부르기도 하는 바로 그 작물 감자입니다. 중국에서는 일반적으로는 토두라는 표현을 쓰는데요. 드디어 주말 농장에 심었던 감자를 캤습니다. 5알의 감자를 조각내서 심었던 게 이렇게 컸는데요. 이렇게 많이 나왔습니다. 올해는 여러 이유로 물을 자주 주지 못했는데요. 이 정도의 결과물이라면 굉장히 선방했다고 생각합니다. 직접 수확하는 기분은 정말 특별한데요.
자, 오늘 텃밭 감자를 캐보도록 하겠습니다.
4월달에 심어서 대략 3개월 동안 이렇게 결과를 내는 감자입니다.
자, 먼저 이렇게 쓰러져 있고 잎이 노란색으로 바뀐 애들 어떤지 한번 볼게요.
봄 감자의 재배에서 심는 시기는 파종시기 2월 중하순에서 4월 상순까지인데요.
네, 주변을 살살살살 한번, 오,
심는 기간도 길고 수확 기간도 5월 하순에서 7월 중순까지 분포되어 있습니다.
오, 알이 큰 것도 있지만 좀 작은 것도 있고 짜잘한 애들도 있고
텃밭에 운용기간이 있는 관계로 일찍 심지는 못했고요. 부지런히 심으려고 했지만 조금 타이밍이 늦긴 했습니다.
밑에 내려가는 애들 가야 되겠지만,
남부지방은 2월 중순에서 3월 상순, 중부지방은 3월 중순에서 4월 상순까지입니다. 감자 수확 시기. 감자의 수확 적기는 잎이 누렇게 변하고 줄기가 점차 드러누울 때라고 생각하면 되는데요. 중부지방의 경우 이번 제 텃밭에서는 대략 6월 15일 정도부터 시그널을 보냈었는데요. 즉 수확 타이밍, 적기를 알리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지난주부터 수확해달라고 계속 얘기하고 있는 감자는 이번 주에는 비까지 맞고 싹을 틔웠습니다. 역시나 신호를 줄 때 바로 수확을 했어야 하나 싶었습니다. 수확! 저는 이번에 씨감자 5알로 텃밭에 감자를 준비했습니다.
약간 싹 빠져나온 거 보니까 좀 타이밍 늦었다 진짜.
살살살살 흙을 파내주는데요.
예.
총 5알의 감자에서 이렇게 많은 양의 감자가 나왔습니다. 5월, 6월에 물을 많이 주지는 못해서 알이 작은 것도 많았는데요.
감자를 조금 더 빨리 심었어야 되는데 텃밭 시작 일자랑 이것저것 하다 보니까 조금 늦은 감이 있네요.
수확 타이밍이 살짝 늦다 보니 파랗게 싹이 나오려고 하는 감자도 있었습니다. 효능! 감자에 들어있는 철분은 같은 양의 쌀밥보다 많이 들어있어 철분 섭취가 중요한 빈혈 환자에게 정말 좋은데요.
감자 수확량 딱 이만큼이에요.
또한 염분이 많이 들어간 음식을 많이 먹는 한국인들에게는 칼륨이 많이 들어있는 감자가 좋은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흔히 나트륨을 잡는 칼륨이라고 표현하는데요. 칼륨이 우리 몸에 남아있는 나트륨을 배설시키는 작용을 합니다. 혈압을 올려주는 호르몬인 레닌의 활성을 억제하기 때문인데요.
베스트 감자는
이번 감자 5알로 이렇게 많은 감자를 수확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되겠네요.
기쁨 한가득 텃밭 가드닝 감사합니다.
Ah, ah.